안녕하세요. 행복한 은퇴교실입니다. 오늘은 체코 프라하 야경을 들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도시가 길어야 영상 두 편이었는데 프라하는 세 편째입니다. 그만큼 프라하는 참 인상 깊습니다. 프라하는 낮에는 당연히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비가 오는 날도 사람이 많을까요? 네, 역시 사람이 많습니다. 이것은 프라하가 체코 유명한 관광지를 넘어서 세계적 관광 명소라는 증거입니다. 이미 해외여행을 왔는데 비가 온다고 안 가나요? 아니지요. 갑니다. 가야지요. 비행기 타고 열차비, 호텔비 엄청난 경비 들여서 일생의 숙원 사업으로 왔는데 안 가실 수는 없지요. 그런데 밤에도 역시 사람이 많습니다. 그것은 프라하가 시각적 볼거리, 궁전, 광장 이런 게 멋있는 것도 있겠지만 블타바 강변이나 카를교, 구시가지 광장, 광장 뒷골목 등 곳곳에 여행자로 느끼는 낭만이 있습니다. 유명하다는 런던, 파리, 밀라노, 베를린 등 지나온 대도시는 교통이나 물가, 청소 등 관리가 안되고 통제가 안되는 듯 보입니다. 사람이 지나치게 많고 흔히 말하는 선진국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소매치기 등 범죄도 우려됩니다. 그런 곳에서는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체코 프라하는 대도시이고 세계적 관광지이지만 질서도 있고 무엇보다 낭만이 있고 감성 충만한 멋이 있습니다. 7일간 머물며 시외 소도시는 하루만 가고 대부분을 도심에 머물렀는데 볼거리도 많지만 광장 뒷길, 야시장, 야경과 함께 밤거리 이런 것도 참 멋있습니다. 야경이 왜 멋있냐? 어떤 면이? 이렇게 물으신다면 실용적 전기불 외에 프라하성 외관을 밝히는 반사 조명이나 카를교 반사 등 블타바 강변 건물들의 휘황찬란한 조명, 그리고 광장의 멋진 조명, 심지어 광장 주변의 카페나 레스토랑, 간식 먹거리집 등도 야간에도 불을 밝히고 영업을 하고 사람들은 곳곳에서 밤문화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램, 버스, 지하철 등 대중교통도 잘 갖추어져 있고 저는 우리 서울이 유일하게 밤늦게 다녀도 안전한 도시인 줄 알았습니다. 물론 서울이 최고입니다. 24시간 영업집도 많고 밤늦게까지 지하철, 버스가 운행되고 그러나 프라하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안전합니다. 밤문화 굉장히 낭만적입니다. 카를교를 걷든 구시가지 광장이나 그 주변 골목길에서 즐기던 세계의 다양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과 그저 관광차 왔으니 웃고 즐기는 모습만 보이니 어디 심각하고 일로 인한 찌든 우거지상을 한 사람들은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장거리 여행이라 한 도시 평균 7일 정도 머물렀는데 그 정도면 됐지, 다음에 또 오자고 그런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프라하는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오고 싶습니다. 멋진 야경을 즐겁게 보시고 특히 은퇴하신 분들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리 관절 멀쩡하고 곧은 허리 펴고 걸을 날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안 가는 것보다는 늦은 나이라도 가보면 좋지만 낭만적 도시 프라하, 카를교와 그 넓은 광장에 삶의 활기와 향기가 넘치는데 나이 들어서 아픈 다리 끌며 띠뚱띠뚱 오리걸음에 길에 동전을 줍는지 구부정한 허리에 고개를 푹 숙이고 걷는 모습은 보기가 애처롭습니다. 저 또한 몇 년 안 있어 저렇게 되겠지 하는 생각은 들지만 그래서 더욱 이 유튜브, 여행 유튜브도 아니고 무슨 구독자를 늘려서 돈을 벌어보겠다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 나이 들었다고 주저주저 하시는 은퇴자 시니어 여러분들을 달콤한 말로 구슬려서 한 분이라도 더 이 좋은 세상 죽기 전에 꼭 가보시도록 선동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누가 말했습니다. 인생 뭐 있나? 월세 아니면 전세지. 왜냐, 죽으면 아무도 몇십억 아파트 저승에 못 가져갑니다. 그러니 그건 월세나 전세나 뭐가 다른가요? 누가 딱히 오라는 곳은 없지만 갈 곳은 정말 많습니다. 자유여행이 자신이 없으시면은 단체 관광 예약해서 런던, 파리, 밀라노, 베를린 등 큰 도시는 그냥 수박 겉핥기식이라도 한번 휙 돌아보시고 그 다음 유레일 열차 패스 끊어서 그것도 여행 성수기, 여름 휴가철, 아이들 겨울 방학철 피해서 봄, 가을 좋은 시기에 날 잡으시면은 여행 비수기라 시간 부자이신 은퇴자 여러분은 최적기입니다. 봄꽃이 되든 가을 단풍이 되든 멋진 자연이 받쳐주고 기온은 활동하기 적합해 다리가 아프도록 실컷 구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여행 비수기라 비행기표, 열차표, 호텔 등 대부분 다른 시기보다 더 저렴합니다. 이곳저곳 소도시도 돌아보시고 체코 프라하에 며칠 머무시며 열심히 일한 당신 이제 떠나라. 어느 카드사 광고 카피처럼 30, 40년 일터에서 정말 수고한 우리 베이비붐 세대 은퇴자 여러분에게 스스로 상을 좀 줍시다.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곳 프라하 밤 야경입니다. 낭만이 있습니다. 환상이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다 늙은 고목에도 꽃은 핍니다. 꼭 떠나실 용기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꼬기꼬기 돈 모아 자식 손주 줄 생각 마시고 젊음이 한미천인 그들은 걱정 안 하셔도 다 알아서 살아가고 그도 저도 못 살면 우리 젊을 때와 달리 나라가 부강해져 임대 아파트도 주고 기초생활비도 주고 절대 굶어 죽지 않습니다. 언젠가 자식 걱정하던 내게 친구가 해준 말입니다. 제발 니나 잘하세요. 멋진 낭만의 음률이 흐르는 프라하의 밤을 우리 모두 가슴에 담고 가고, 가슴에 담으려고 오고, 가슴에 담을 꿈을 함께 꿉시다. 멋진 프라하의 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프라하의 예술미 깜짝 쇼츠 하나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